또 오나요? 하늘 보세요, 하늘.
아직 아니에요, 아직 아니에요.
하늘 옵니다.
와요. 이제 와요.
옵니다.
떨어져요. 떨어져요.
총알 좀 수급할게요.
네, 혼자예요, 윤 선수.
아, 저 왜 혼자죠?
저도 금방 갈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고 있습니다.
어, 뭐야?
반갑습니다.
저 <laughs>
네, 금방. 자, 낙하산을
자, 왔습니다. 이거
아주.
저 한 번만 기절시켜 주실래요? 아, 좋아요.
내 마우스가 왜 왔다 갔다 하냐.
좋고요.
저 어디 있어요, 저?
아, 킬 못 먹었어요. 너무 아쉽고요.
교회 옥상. 와요, 와요, 와요.
하늘 보세요, 하늘 보세요. 하늘 보세요.
네, 하늘 보세요.
아, 왔습니다.
누가 쏴요? 누가 자꾸 쏴요? 하늘에 아무것도 없네요.
네, 저 파밍 좀 하고 올게요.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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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주세요, 빨리. 감사합니다.
총알이요? 저도 없어요. 이제 잡으러 가죠.
아니요, 저 이제 먹었어요, 총알. 밖에서 발소리 들리거든요. 아, 우리 팀이군요.
저기 N방,
어디, 어디, 어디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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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총알이 없어요.
155, 155, 155 나무.
총알이 없어요. 총알이.
앙, 저 죽어요. 아, 좋아요.
아이고, 아쉽고요.
금방 가서 살려드릴게요.
선수 왜 안 들어오세요?
살려드릴게요.
어우, 에수더, 에수더. 날 살리다니.
살리러 갑니다, 여러분.
어, 뭐야? 저 좀 살려주세요, 윤선수.
어디 있어요? 적 어디 있어요?
없어요, 지금은.
와요, 와요, 와요.
총알 좀 주세요.
왔어요. 도망갔어요, 저.
1층 들어와요, 1층 들어와요, 1층 들어와요.
들어와요, 들어와요.
아, 뭐야, M16이야. 아.
들어와요. 왜 거기서 기절하세요?
들어왔어요. 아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씨.
<laughs> 아,
뭐야, 옥상.
<laughs> 옥상에 있었어요, 옥상.
확킬부터 찍어버리거든요?
야, 또 앉아서 간다, 윤선수. <laughs>
아, 젠야타거든요, 저 지금. 저 초월했어요.
진짜.
지금, 아, 예.
옥상에 있어요, 옥상.
젠야타 개꿀.
저 초월했어요, 지금.
거기 있어요. 나이스.
아이고, 이거 같이 떨어지려고.
다 같이 떨어지죠. 딴 데 가죠, 딴 데.
네, 다 같이 떨어지려고. 딴 데 가죠, 이제. 저기는 이제 안 됩니다.
저희 교회로 가죠, 교회로.
네, 오케이, 오케이.
교회 재밌었겠네요.
바로 교회로 갑니다.
교회, 노란핑. 하나, 둘, 셋, 뿅!
호!
아, 제대로 떨어져요, 여러분.
아, 너무 좋아요. 갑니다. 교회로 입성합니다.
교회 옥상에 딱 떨어져야 되는데.
아, 교회 옥상에 딱 있거든요.
아, 옥상에 사람 있어요. 딱 있어요.
노란 옷 입고 있거든요.
아, 옥상으로 못 떨어졌어요, 저.
그리고 저는 옥상에 딱 정확하게 떨어지고 나서 킬딸 열심히 따라 해주고
뭐야. 아, 씨, 저 뒤에 능선. 아, 멀리 능선에 사람 있어요.
어딨어요, 김대리.
멀리는 능선 기절 시켰어요.
멀리 뒤에.
시켰어요. 그거 기절 시켰어요.
쓰다요, 뒤에. 예, 거기. 나이스.
그거 말고 또 다른 가까운 것도 있나요?
개요, 개.
또 오나요? 하늘 보세요. 하늘.
아직 아니에요, 아직 아니에요.
하늘 옵니다.
와요. 이제 와요.
옵니다.
떨어져요. 떨어져요.
총알 좀 수급할게요.
네, 혼자예요, 윤 선수.
아, 저 왜 혼자죠?
저도 금방 갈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고 있습니다.
어, 뭐야?
반갑습니다.
<laughs>
네, 금방 죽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
저 빨리 죽여주세요. <laughs> 빨리 한 발만 쏴주세요.
<laughs>
빨리다가 한 발만 쏴.
아, 낙하산 이상하게 떨어진다. 망했어.
아!
어디야, 어디야, 윤 선수.
<laughs> 죽었어요.
윤 선수 어디야?
자, 아, 본인 앞가름이나 좀 하세요.
씨. 아이, 야, 교회 똥 쓰레기다.
<laughs> 예, 예, 교회 한 번만 더 갔다가 일단 스더 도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.
교회 가면 안 되겠다. 안 들려 소리. 스더 선수 왼쪽 위에, 왼쪽 위에.
아, 팀 킬하면 마이너스 5점이라고요?
더 멀리 있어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팀 킬 안 하고 그 한 명 떨어졌거든요. 그 아래 스더 선수. 어, 뭐야, 점프
저도
네,
왜 혼자
갈게요.
좋습니다.
그 잡으셨어요?
아, 죽었어요.
아, AK 구대기예요. 잠깐만요. 이거 스더를 방패로 세웠다가 좋고요.
오케이, 좋았고요.
좋고요. 스더를 죽여버렸고요. 제가.
아, 더 있어요, 위에.
아이고, 스더를 제가 죽여버려. 죄송합니다.
아이고.
스더님 제가 반성할게요. 이렇게 시체 옆에 서가지고 제가
아, 예. 좋습니다.
간다. 왔다. 걸렸다. 아, 또.
그 교회 구데기라서 안 갈 거예요. 저희 여기 슬큰 집 가자.
어디 갔죠?
슬큰 집.
아니, 저는요.
오케이.
그거 알아서 오세요. 슬큰 집까지 뛰어오세요. <laughs>
슬근지가 어떻게 뛰어가요, 이 돼지들아.
알아서 뛰어오세요. 가능할 거예요. 벤츠 선수잖아요. 그 슬큰 집 옥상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.
벤츠 타고 오세요, 벤츠.
슬큰 집 옥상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. 아, 저기요. 애 선수 좋았어요. 그 백업 상당히 좋거든요. 살리고 살리고 도망가고 좋았어요. 총알 먹어주고 뚝배기 먹어주고 수류탄 버려버리고
총알 내가 먹어주고, 또 먹어주고.
아, 빅났다, 술탄.
그리고 적 안 오고 아직. 그리고
아, 씨. 아이, 돼지야.
아, AK 또 있다. 아, 뭐야?
윤선수 살릴 수 있어요?
네, 살릴 수 있어요. 저 조금만 만져주세요. 지금 다 right now, touch, touch now.
아, 만졌구요.
앙, 좋아요. 이제 올 거예요. 또 온다. 리드 샷 실패했어요. 앞에 저기 있어요. 올 거예요, 올 거예요, 이제. 아, 저 갑니다. 아.
나이스!
아이고, 죽었어요.
다 같이 간다. 어디로 갈까요, 여러분?
어디 갈까요?
쓸 건지, 쓸 건지.
슬큰지 갑니다. 갑니다. 가요.
보자. 됐다. 옥상이다. 어이!
AK 좋았고요. 벤치야. 벤치야.
왜요?
아.
잘 가요. 아.
그쪽도 잘 가요. 잘 가시고요. <laughs> 낙사.
아!
<laughs> 정말 추하게 죽었네요.
<laughs> 에스더 선수! 저 막혔어요.
어휴.
어휴, 그러게 좀 조심 좀 하지 좀. 어휴. 야, 망했다.
야, 들어가봐, 들어가.
뭐야, 앞에. <laughs> 앞에 뭐야. 어휴, 내가 간다.
몰라요, 몰라요.
어휴.
안 보여.
근데 형이 갈게, 형이 갈게. 아유. 거기로 가요 지금. 저 들어갈게요.
떨어져요, 떨어져요.
에, 떨어지죠. 그러면은 가만히 있지 않죠. 아, 좀 머리부터 쏘시네. 아, 아이, 어디 갈 데가 없어요.
야, 230.
어디에요, 어디에요?
터치해줘, 빨리.
아야.
야, 문 닫아, 어떡해.
<laughs>
야, 문 열어. 야, 문 열라고.
아, 예.
터치해, 빨리. 야, 문 왜 닫아? 문 닫냐?
저기요. <laughs> 저기요, 벤 선수.
아, 제가 총 맞기 싫어가지고요. 아, 죄송합니다.
그 인성 검사 좀.
여기 갔죠, 여기.
아, 다시 한번 가죠. 파란핑.
주황 핑고, 주황 핑고.
갈게요.
오케이.
그 인성 검사 다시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아, 죄송합니다. 제 총 너무 맞기 싫어가지고.
<laughs> 예.
아, 그럴 수 있죠.
아, 그러면 그쪽이 맞기 싫으면은 저희도 맞기 싫은 건데 그거 좀 똑같이 생각을 해주세요.
<laughs> 담벼락에 붙어 계시지 그랬어요.
<laughs> 아니, 왔거든요. 우리 팀 하나.
1층 한 명 들어가요. 1층 한 명 들어가요. 2층 한 명 있어요. 2층, 2층, 2층.
2층?
기절시켰어요.
네.
잡았어요?
네.
좋았고요.
어, 씨.
또 다른 적들은
와요, 와요. 위에 보세요, 위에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.
아.
잠깐만, 뭔가 발소리가 뜨거워 들려요.
<laughs>
근데 안 오죠? 이거 큰일 났죠?
위에 떨어질 거예요, 이제. 이거 온다, 이제.
그 위에 살만한가요? 거기 숨 쉴만해요?
예, 좋습니다.
옥상 괜찮아요, 옥상 괜찮아요.
아, 예.
나 왜 체력이 왜 이렇게 많죠? 아, 아직 안 맞았구나.
그거는
위에 떨어져요, 위에 떨어져요.
위에 저, 위에 저. 아, 우리 팀이네.
잡아요. 뭐야, 저 왜 끊겨? 어우, 엄청난 차이가, 핑 차이가 또 저희를 습격하네요.
뭐야? <laughs> 그런 울리는데요?
누가 다시아로 지금 엄청나게
떨어져요! 하나 보세요!
네 발 맞췄는데 안 죽지? 1층 한 명 들어가요. 개피해요. 한 대 스치면 죽어요.
아유, 총알이 없어요.
총알 좀 흡수하세요, 가서. 또 올 것 같아, 저. 지금 올 것 같아, 저.
왔어요!
저 왔어, 저 왔어.
왔어요! 누가 저 쏴요? 계단! 윤타수! 윤타수 1층에, 1층에! 아하! AK 못 쓰겠다.
빨리 오세요.
<laughs> 지옥이다. 지옥이다, 지옥.
내려가자마자 죽는데?
가자!
가자!
야, 화면이 시커먼 색인데요, <laughs> 저 님들. 여러분, 저 화면이 시커매요.
그 카페베네
저도 시꺼맸습니다.
아이고, 왜 이래요, 이거.
엔딩이라고, 그게 그 카페베네 엔딩이라고 <laughs> 조금 참아주세요. 그 죽으면 다시 돌아오거든요.
죽을 때까지 이렇게 봐야 돼요?
네, 죽을 때까지 그러고 있어야 돼요. 그 어쩔 수가 없는 운명입니다.
내 뒤에, 뒤에! 윤찬수! 엑스가 찬스!
수탄!
가요, 가요, 엑스가 찬스! 옥상에!
아!
나이스. 아우.
아, 이거는 쪼매나갖고 위에 못 떨어지겠다.
<laughs>
<laughs> 딴 거 가보죠.
어디 가볼까요, 이제?
어디 갈까요?
들어갈게요. 그냥 갈게요. 갈 데 없어요.
그래요. 그냥 가요. M16이에요.
저 M4네요.
그 옥상 바로 가가지고 옥상 처리해야 되거든요. 다 같이.
옥상 떨어져 볼게요, 한번. 저 이번 판은 옥상이에요.
네, 옥상. 저도 옥상입니다.
이번 판 컨트롤 잘 됐어요.
옥상 처리해야 돼요. 저희 옥상 처리 못하면은 답 없거든요.
아, 1층!
아, 저를 왜 쏘시죠?
죄송해요. 적인 줄 알았어요.
아, 나이스!
아니, 저를 쏘시면은 이게 웬만해서는 적한테 맞는 것도 아픈데 지금 아군한테도 맞고 있거든요.
적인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
이거 되게 불쾌합니다. <laughs>
적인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
가요, 여러분, 하늘 봐요. 아니, 아니네요.
아, 장전만 하면은 바로 적이 올라와요.
갈까요? <laughs>
장전만 하면 적이 올라와요.
어디 갈까요? 딴 데 갈게요, 이제.
예.
마지막 남은 거 여기 한번 가자, 노란빛.
예, 오케이. 이번에 저희 죽지 말고 딱 끝내죠. 1등 찍고.
알겠습니다.
저 M16이거든요.
아, 저 길바닥.
옥상에 떨어졌어요.
자, 아이씨.
이거 들어가야 돼요.
똥구대기 같은 AK네요.
한 필요한데?
옥상에 있어요, 여기?
없어요.
네.
와, 뭔데 148씩.
저기 3층 집 먹을 테니까 주변 좀 잡아주세요.
어허! <laughs> 떨어져요! 떨어져요! 하늘 보세요.
아, 뭐야,
뭐야, 올랐어, 올랐어. 야, 올랐어, 올랐어.
뭐야?
2층, 2층.
올라왔어요?
2층 올라온다. 아, 밑에 있었구나.
제가 갑니다. 벤츠 선수 저 옥상으로. 그거 못 잡으면은
아, 나이스!
그것도 못 잡으면은 그 상당히 불쾌하거든요. 아, 저 아니거든요.
잘 가요! 어!
뭐야? 킬 점수 안 돼.
<laughs> 뭔 소리지, 방금?
아, 킬 점수 챙기는 소리예요.
<laughs> 액!
킬 점수 챙기는 소리.
액!
아, 이거 또 끝났네, 이거.
어, 길바닥. 나이스.
잡아주세요.
아, 뭐야.
나 뭐 AK만 나와?
그 운이 안 좋으셔서 그래요.
어쩔 수가 없어. 적당히 없어야지.
거기로 갑니다, 벤츠 선수. 제가 그 적들도 같이 가거든요.
내가 마무리한다. 아, 쌉 쓰레기.
왜 그러시죠?
4점, 4점, 4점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끝났죠.
제제.
30kill 째제.
아이고, 아, 힘들다.
아유, 너무 힘들고요. 더 이상 못하겠어요.
<laughs>